네, 사랑하는 성도님들, 어제 말씀에서도 우리가 생각해 봤지만 우리가 욥에게 본받아야 할 점은 모든 탄식이 하나님께로 향하고 있다라는 그런 점입니다. 물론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섭리를 신뢰해야 하는 것이 맞습니다. 지금 나에게 벌어지는 이 현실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결과라는 사실을 인식하고 있으면 우리의 슬픈 탄식도 나 혼자 허망하게 넋두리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우리의 탄식을 가지고 나오는 그런 행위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욥은 오늘 본문에 자신의 무죄를 입증할 증인과 변호자가 하늘에 있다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19절 말씀을 보면은요. 지금 나의 증인이 하늘에 계시고 나의 중보자가 높은 데 계시니라. 아멘. 욥의 친구들의 주장은 욥의 상황을 보면 원인과 결과로서 벌써 답이 바로 나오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나가서 굳이 하나님을 귀찮게 할 필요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저 회개하고 돌이키면 회복시켜 주신다는 그런 말을 되풀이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욥은 끊임없이 자기 문제를 하나님께로 가져갑니다. 그 이유가 뭡니까? 바로 19절에 나오는 대로 하나님께서 자신의 무죄에 대한 증인이 되시고 또 변호자가 되심을 믿기 때문입니다. 참 아름다운 신앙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렸을 때 혹은 우리 자녀들을 보면 무언가 잘못했을 때 혼자 끙끙 앓고 부모님께 혼날까봐 말도 안 하고 감추고 숨기고 이러다가 일이 더 어려워지는 경우를 보게 될 때가 있습니다. 혹은 또 반대로 어려움을 겪을 때 스스럼 없이 부모님께 가지고 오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그렇게 부모님 앞에 스스럼 없이 자신의 잘못과 자신의 어려움을 가지고 나오는 아이들은요, 사랑스럽습니다. 아이들을 도와주는 것이 귀찮지가 않습니다. 오히려 도와주는 것이 기쁨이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욥은 하나님 앞에 자신의 문제를 가지고 나갑니다. 친구들은 하나님 앞에 가져갈 거리도 안 된다. 자신들의 선에서 판단을 다 해버리고 욥에게 충고를 하지만 욥은 그 문제를 하나님께 가지고 가고 있습니다. 20절 말씀입니다. 20절을 보면 나의 친구는 나를 조롱하고 내 눈은 하나님을 향하여 눈물을 흘리니 라고 말합니다. 욥은 이 힘든 시간에 눈물을 흘리더라도 하나님 앞에서 눈물을 흘리고 있습니다. 죽어도 하나님 앞에서 죽겠다라는 마음입니다. 그래서 욥은 하나님께 자신의 보증이 되어달라라고 간청하고 있습니다. 17장 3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청하건대 나에게 담보물을 주소서. 나의 손을 잡아줄 자가 누구리이까. 하나님께 담보물을 달라고 합니다. 이 담보물은요, 법적인 용어입니다. 계약을 증명하기 위해서 어떤 징표를 주는 것, 혹은 신원을 보증하기 위해서 신원보증서를 써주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그리고 손을 잡아준다는 것은 남에게 보증을 서줄 때 중재하면서 책임을 지는 그런 상징적인 행위를 말하고 있습니다. 욥은 자신의 무죄를 증명할 방법이 스스로에게서는 찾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무죄를 증명할 근거도 스스로에게는 발견할 수가 없습니다. 이 상황에서 하나님만이 자신의 담보가 되어 주셔서 자신의 의로움을 밝혀주실 수 있다라고 믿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 문제를 우리가 영적으로 한번 생각해 보면은요, 우리 모두가 우리 스스로 우리의 의로움을 증명할 방법이 없습니다. 정확히 말하면 이 말은 우리가 원래 의로운데 이것을 증명할 방법이 없다는 말이 아니고 우리가 의로울 수도 없고 아담과 하와로부터 죄의 결과로 멸망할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죄로 인해 허무하게 죽기를 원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담보물을 주셨는데 바로 죄 없는 자가 죄 있는 자를 대신해서 피를 흘려 죽게 하시고 죄인들이 대신에 의로움을 입게 하신 그 사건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예수님의 십자가는 우리 같은 죄인들이 우리의 의로움을 입증할 수 있는 유일한 담보물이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오셔서 세상을 심판하실 때에 예수님의 십자가를 믿고 의지하는 우리 모두는 예수님의 피로 의롭다 인정받고 또 영원한 천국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로마서 5장 1절 말씀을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아멘. 우리 모두가 예수님의 피의 공로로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우리의 담보물이 되어 주셨기 때문입니다.
17장 13절부터 14절을 보면 욥은 하나님께 담보물을 달라고 요청하면서 죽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언뜻 보면 절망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가만히 욥의 마음을 들여다보면 삶에 대한 간절한 희망으로 충만한 그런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의 담보물 없이 이렇게 그냥 내버려 두시면 자신이 묘사한 것처럼 죽음에 이를 수밖에 없지만 하나님께서 욥의 기도에 응답하셔서 개입하시고 욥을 살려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는 마음이 바로 이 말씀에 표현되어져 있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진정으로 살아있는 사람은 죽음을 가까이 느끼는 사람입니다. 하루하루 아무런 생각 없이 그냥 그저 하루를 보내는 사람은 오히려 죽음에 가까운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죽음을 가까이 느끼며 하나님의 은혜를 간절히 바라는 삶은 오히려 진정으로 살아있는 사람의 삶을 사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예수님이라는 담보물이 주어졌습니다. 소망 없는 인생에 의미를 부여하신 예수님을 생각하며 주님 없이 죽는 인생이었음을 우리는 늘 깨닫고 생각하면서 살아있는 자가 품을 수 있는 소망을 품고 또 우리 오늘 하루 하나님을 잘 섬기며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